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천이십사 년 신년 띠 운세, 이번에는 말띠.
응, 말. 좋지, 말. 마, 이, 이 말띠는 말띠라서 그런가 행동력은 갑이다, 진짜.
음,
뭐, 뭐, 말하기도 전에 막 벌써 뭐 하고 있다. 그리고 뭐, 사교성도 좋고, 성격은 나는 내가 봤을 때는 좋은 것 같아, 말띠들이.
어,
어. 근데 이제 이, 그런 반면에 감정이 있지. 이게 기복이 많다.
음,
오르락 내리락. 내 마음 나도 몰라. <laughs> 어디로 뛸지 몰라. 그러는데 이분들 올해는 근데 있지, 너무 내가 앞서서 막 뛰어가다 보면은 있지, 내 풀에 내가 넘어질 수 있어. 지칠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오래 오래 뛰는 거, 이걸로 마라톤을 한다 생각하고 꾸준하게 한다고 생각하고 가야 돼.
음,
운은 괜찮은데 이제 조금 내가 지쳐 떨어질 수가 있다. 어, 그런 부분만 좀 저기 하시고, 그리고 주식을 한다든지 어, 어, 그런 거 할 때 특히 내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가 그런 부분 조심하셔야 된다, 올해.
코인, 감정이 좀 운에 영향을 끼치는 띠인가요?
어, 그렇지.
음.
냉정해져야 되거든. 그래서 좀 조심하셔라. 특히 시월달, 십일월달 요때 뭐, 뭐 산다 어쩐다 이래 하는 거, 투자하는 거 좀 조심해라.
칠. 연말에 구십 년생은 어떤가요?
구십, 서른다섯 살. 아, 이분들 이직하는 것도 괜찮고, 그러니까 직장 옮기는 거, 그냥 새로운 취업자리 가는 것도 이게 운이 괜찮다.
음,
취직 자리가, 내 먹을 자리가 생긴다. 그리고 어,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장하고 좀 넓히고 막 커지고 뭐 종류를 좀 늘린다든지 이런 것도 괜찮고, 뭐 이게 들어온다, 운이, 운이 그런 운이 따라준다. 그렇지만 단 지나치게 욕심을 내면은 거기서 이제 좀 낭패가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내가 체계적으로 잘해서 돈만, 돈으로만 그냥 뿌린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
음,
그래서 좀 그런 부분만 같이 된다면은 어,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어, 연애 그것도 중요하잖아.
음.
그러니까 연애하는 부분들도 좀 길게 연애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소원됐던 게 관계가 조금 가까워진다.
아, 회복한다.
어, 어, 어. 뭐 헤어져야 되나? 권태기 왜 이런 거 있잖아. 헤어져야 되나? 이거 만나야 되는 거 맞나? 막 이럴 때 좀 관계가 뭔가 계기가, 그런 계기가 생길 것이다. 그래서 뭐 괜찮다. 그리고 뭐 결혼수도 있고 그게 계기가 돼서
어, 그러면 약간 말띠분들이랑 잘 맞는 띠가 있을까요?
있지.
어떤 띠가 있을까요?
가르쳐줘.
또 알고 싶은 거야? <laughs> 어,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범띠, 개띠.
어, 범띠, 개띠.
음, 그러니까 호랑이하고 개하고는 맞지.
음.
그래서 결혼하시는 분들 어, 축하드립니다. 내가 뭐 어떻게 뭐 가서 뭐 축하는 못 해주고 이 자리에서 축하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이제 칠십팔 년생.
음. 어, 이분들 로또 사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진짜요?
<laughs> 아, 이건 이제 우리가 우스갯소리고, 그 되는 사람은 천운이고, 안 그래? 근데 막 그와 같이 이제 좀 운기가 좀 땡기는 운이 있다. 그 노름하러 가지 마시고 그렇다고 해서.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왜 무슨 어디 아파트 이런 거 당첨되고 이런 거 있잖아. 왜? 그런 운기도 괜찮다. 그래서 나는 봤을 때는 이 사람들은 좀 무리를 해라. 내가 막 돈이 없는데 이거 해서 되겠나? 문서 잡아도 되겠나? 잡아라. 너무 자유롭게 자유로운 영혼으로 있지. 아이 막 이래 살지 말고 바짝 허리띠를 조아매서 무리수를 두더라도 문서를 좀 지라. 왜냐, 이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 기다리고 있어. 귀인들도. 나를 도와줄 귀인들도 기다리고 있고, 내가 움직여야, 내가 대문을 열고 나가야 그 귀인들을 맞이하지. 그렇잖아. 그런 부분에서는 나는 이 지금 말띠 중에서 성주운도 들어오지. 대박이야.
어, 대박이네요.
어. 성, 성주운 잘 받아야 되지. 십 년 운기 들어온다. 문 열어라. 막 십 년 운 들어온다. 좋다.
육십육 년생.
음, 병오생이다. 아이고, 참 사는 게 구설도 많고 자꾸 이래 가다 보면 누가 자꾸 내 발을 걸어. 그래서 이래 앞으로 걸어나가는 게 너무 힘들다, 인생이. 그렇듯이 사람한테도 많이 치이고, 실컷 내가 도와주고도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으로, 어?
음.
진짜 인덕이 없었다 여태까지. 근데 막 인생이 다 끝났나, 이제 때가 왔다, 이제 살 때 됐다. 남들도 막, 어? 이제는 내 발 붙들고 막 이래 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막, 막 발, 에라 비켜라 하고 다 차버렸다. 이러니 문서적인 부분도 괜찮고, 뭐 직업적인 부분도 괜찮고, 올해는 막, 막 이제 승승장구하고 날 홀 난다 이제. 뭐 누가 잡을 수도 없다 나를. 그래서 아홉 수지만 운기는 내가 몸이 오히려 가벼워질 수 있다. 그렇지만 또 이 아홉 수라는 게 열두 달 중에 어느 때 내 발목을 잡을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부분 아홉 수 잘 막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몸이 좀 안 좋고 좀 이 어떻게 보면 방광 쪽이나 이 하체 쪽, 뭐 신장, 여자로 얘기할 것 같으면은 이제 아래쪽 좀 안 좋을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몸에 이제 뭐 칼 댈 수도 있고 이런 운기가 있거든. 술을 너무 많이 먹는다든지 이런 부분은 좀 내가 좀 하면 안 돼. 내 몸을 좀 생각해야 된다.
건강관리.
그리고 또 물 쪽하고 좀 안 좋거든. 여행을 가더라도 물 건너가는 거는 조금, 그러니까 뭐 원래 해외를 간다든지 부득이해서 뭐, 뭐 일 때문에 가는 건 할 수 없잖아. 그럼 가야지. 부득이 뭐 또 여행을 또 내가 가야 된다는 그런 건 조금 미뤄라. 활동 반경이 그렇지 않아도 넓어지는데 미뤄라.
그럼 마지막으로 오십사 년생.
음.
네.
아, 이분들은 생각지도 않게 누가 뭐 자식이 누구 뭐, 뭐 집을 샀다든지 아니면 이런 뭐, 뭐 좋은 일, 남한테 축하받을 일이 있고 좋은 소식이 좀 오겠다. 그리고 자식하고도 좀 이래 화합이 되고 각자 바쁘게 분산돼서 살았다면은 올해는 자꾸 모임도 많아지고 식구 간에 축하할 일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축하하려니까 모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웃음꽃이 좀 피고 그러니까 좋지. 근데 너무 막 이게 하다 보면 또 건강 쪽에서는 조금 걱정이 된다. 지병 있잖아, 무슨 합병증 이런 거, 이런 부분에서 약 잘 챙겨 먹고 뭐 축하한다고 뭐 너무 모여서 막, 막 음주 가무 많이 하지 마시고, 어차피 합병증이라는 건 지병이기 때문에 지고 가는 병이잖아. 그러니까 건강 관리를 잘 하셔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번 시간은 이십사 년 신년 띠별 운세 말띠.
네. 말띠.
네.
구십 년생 경오생들 축하드립니다. 경오생들 결혼할 수 있어요. 세게 들어와 있어요. 동거를 미리 하고 계시면 혼전임신 할 수 있다.
그건 좀 조심해야겠네요.
뭐 좋을 수도 있죠. 뭐 결혼하실 거면. 혼기 꽉 찼어요, 지금 올해. 그래서 혼자 계시다가 동거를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결혼을 아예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이십사 년도에 준비하실 분들 들어와 있습니다. 좋은 편이에요, 올해는. 뭐 이 정도면 뭐 울트라 캡션 짱이다. 경오생들. 칠십팔 년생 무오생. 직장이나 이거 집에서 터 있잖아. 집터장. 거기서 변동이 있을 것 같아, 올해. 단 이게 근데 자의는 아니고 타에 의해서 변동이 생길 것 같거든. 방향을 이거를 잘 잡고 가야 문제가 안 될 것 같거든. 방향을 잘 잡고 들어서면 문제가 될 건 없을 것 같아. 근데 한 방향이 충이 있어. 올해 무오생들. 그것만 피해서 가면 큰 탈은 없을 것 같다.
육십육 년생 병오생들. 달 떨어지자 제자리로 돌아올 운이다. 작년에도 인간 고력이고 금전 고력이고 다반사로 일어나가지고 구설수가 많고 막 많이 일어났던 해였거든. 지금 사리분별력이 없어. 좋은 거, 나쁜 거 구별을 잘 못하는. 이게 이십사 년도도 별반 다를 게 없다, 야. 더하면 더했지 다를 게 없어.
하반기도 그럴까요, 선생님?
어, 안 돼.
좋은 말만 해주세요.
아, 그러고 싶어. 근데 나도 몰라. <laughs> 나온 대로 정리했어. 올해 분수 지키고 이 생각이라는 걸 좀 해, 올해. 그래야 돼. 올해는 분수 잘 지키고 생각 좀 하고 살아. 말띠들 올해는 도 아니면 뭐네. 정말 좋은 거 아니면 정말 안 좋은 거. 그래도 올해는 다른 것보다 생각 좀 하고 어, 행동하고 그러면 치고 넘어가는 건 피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천이십사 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십사 년의 말띠들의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
네. 말띠분들. 이분들 굉장히 말이 많아요. 지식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근데 지식이 그렇게 깊진 않을 것 같은데 말로만 많은 거 아니고 진심으로 다 알고 있는 지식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거. 악플 달지 마세요. 나쁜 말 했다고. <laughs> 그래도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이 많아요. 쟤도 내가 챙겨야 되겠고 쟤도 내가 챙겨야 되겠고. 근데 사람을 쉽게 믿지는 않아. 그래도 정이 많다라는 거 장점. 자, 말띠분들 이천이 년도 이분들 같은 경우 아직 학생일 가능성이 높겠죠. 열심히 친구들하고 놀기 바쁘실 거고. <laughs> 근데 조심할 점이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정이 많다고 했잖아요. 이 친구 저 친구 챙기다 보면 내가 할 거를 놓쳐. 논다기보다 챙기기 바빠서 놓친다라는 거야.
내 밥그릇 못 챙기는 약간 이런.
그렇지. 오지랖하고 또 다른 거라고 생각해 나는. 내 것도 챙기면서 욕심도 좀 내면서 공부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건강적인 부분, 여자분들은 자궁. 벌써 어린데 조금 생리통이 심하시겠다라고 나오거든요. 자궁 따뜻하게 하는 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피가 철철 끓어 넘칠 거야. 그쵸? 근데 욱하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 욱하는 것 때문에 경찰서 갈 일이 생겨요. 반짝반짝 자꾸 빛나거든. 엄마 아빠 속상해. 가지 마. 엄마들 아빠들 스물두 살 남자 자녀분들 있으시면 챙겨보세요. 조심할 필요는 있으니까. 두 번째로 구십 년도생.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한참 연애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 내 짝이 맞나? 아니나? 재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짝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짝이 있다. 궁합 한번 보세요. 내 짝이 평생 짝인지 아닌지. 살며시 내년에 결혼운이 보입니다. 그래서 나하고 평생 가도 될까? 고민만 하지 말고 저희 선생님들 한번 찾아와 보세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찾아가면 돼요.
꼭 찾아오시길. <laughs> 조심해야 될 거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넘어지면 코가 깨지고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고 넘어지는 거 사고수, 계단 같은 거 특히 조심하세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내년에는. 칠십팔 년생 이분들 같은 경우는 결혼을 안 하셨다면 새로운 인연은 들어오는데 이 사람하고 결혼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지 마세요. 결혼은 약해. 결혼을 해도 행복하지 않아. 그럴 거면 저는 안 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 간혹 그러겠지. 힘들어도 해보는 게 나아. 할 수 있어. 부모 입장에서는 힘들어도 결혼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다 하면 어쩔 수는 없는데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이 년, 삼 년 안에 이혼한다? 그럴 거면 뭐 하려고 결혼해. 서로 상처 주면서 사는 삶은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결혼하셨으면 좋겠어요.
만나는 사람이 고민이 된다 싶으면.
어, 저희 선생님들 한번 방문해 보셔서 정말 제대로 궁합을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셨으면 좋겠어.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정도로. 좋은 운은 아니라서. 좋은 걸 얘기해 주세요 하면은 직장 다니시고 있겠죠? 사업하신다거나 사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직원이 들어오겠다. 나한테 도움이 되는 직원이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찌 보면은 아는 사람은 많아. 근데 정말 나를 챙길 수 있는 사람은 한두 명밖에 없어. 그래도 버팀목이 있다라는 거지. 내 유일한 사람. 한 명쯤, 두 명쯤 꼭 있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육십육 년도생. 나이가 있으시니까 이제 앞으로 노년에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직 자리 내 기준으로는 안 잡은 것 같은데 남들이 봤을 땐 잡았다 생각할 수 있어. 욕심이 좀 있다라는 거지. 근데 여태 앞만 보고 달렸다면 내 인생도 즐기면서 사셨으면 좋겠어. 과감한 취미생활을 한번 즐겨보세요 하고 싶어. 여자분들 바이크를 탄다거나 뭐 저 미쳤다 할 수 있어. 근데 그런 도전 정신이 있는 이기도 하거든. 말띠분들이. 정말 별거 아닌 거라도 많이 도전하세요. 성공할 수 있으니까. 건강적인 부분은 뇌출혈, 그리고 관절, 관절염 이런 것들 조심하세요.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소화력이 약해. 어, 체기가 자주 있을 수 있어요. 그런적인 부분에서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말띠분들 대박나세요. 화이팅!
말띠분들 아주 세죠. 올해 같은 경우는 매매운, 어, 재물운, 돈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원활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목표가 있으면 그냥 밀고 나가면 돼요. 밀고 나가야지 뭐가 됩니다. 이 부분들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말띠편입니다.
음, 말띠분들. 말띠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는 빠르게 해가 지나갈 것 같아요. 일단 직장이라든지 학교라든지 사랑, 연애 등등등 대인관계에 잠깐의 뭐 고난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올해는 조금 빨리 가서 다행이다.
그런 게 다 닥치면은 사람이 조금 또라이 되는 건 사실이니까 <laughs> 올해는 조금 빨리 갈 수 있는 해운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천이 년생 분들, 스물삼 세에 임오년 분들이세요. 어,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라. 올해 같은 경우 직장이든 학교든 어, 뭐가 됐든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참고 기다려라. 맡은 거에 최선을 다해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끝까지 가야 됩니다. 끝까지 가야지 결실이 뭐가 됐든 맺어져요. 내가 일 등이 아니어도 끝까지 도전해야 되는 그런 인생 같은 겁니다. 그렇게 화이팅 하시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 년 말띠분들, 우리 백말띠라 하잖아요. <laughs> 말띠분들 아주 세죠. 올해 같은 경우는 매매운, 어, 재물운, 돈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원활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목표가 있으면 그냥 밀고 나가면 돼요. 밀고 나가야지 뭐가 됩니다. 이분들은. 일단 백말띠 분들은 올해는 운세 좋기 때문에 어, 뭐 딱히 이분들은 뭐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은데요. 올해는. 네. 천구백칠십팔 년생 분들, 이제 무오생 분들 마흔일곱 살 되셨어요. 일단 올해 같은 경우 변화의 해입니다. 직장, 어, 내가 하던 일 모든 게 변화가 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새로운 기회가 생기고 이 새로운 기회를 잘 잡으시면 그게 내일이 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혹시나 뭐 그 일이 내가 짊어졌을 때 힘들지언정 짊어져야지 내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또 성과가 있을 수 있어요. 돈이 생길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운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잘 이어가세요. 천구백육십육 년 이제 오십구 세 병오생 되시는 분들이세요. 일단은 투자 재테크 결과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노려보세요. <laughs> 투자 재테크. <laughs>
부동산 투자나 주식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부동산은 아니고요. 부동산 운이랑 또 주식 재테크랑은 좀 달라요. 하지만 투자나 재테크 괜찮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지출에 신중함을 해야 된다. 그 운이 있다고 해가지고 막 넣고 막 해가지고 하면 안 돼요. 그러, 그러다가 <laughs> 폭락하면 어떡할 건데. <laughs> 큰일 나잖아. 정말 안정권에서 투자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천구백오십사 년생 칠십일 세 되시는 갑오생 분들이세요. 일단 마음의 변화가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이분들은 가족의 변화, 마음의 변화, 불편한 점이 있어요. 뭐가 됐던. 올해는 관계에서 되게 유지를 잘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뭐가 하나가 떠나가야 돼요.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은 말이긴 하지만 이게 도리어 그 떠나가는 관계를 얘기도 하고 이해도 하고 품어주고 그래야지 돈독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성질대로 내 성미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자손의 경사가 있겠지만 자손의 경사는 또 어, 결혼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손자가 생길 수도 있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나이가 연세가 그러시니까. 하지만 뭐 늦둥이를 낳으셨으면 또 도리어 이별수도 있다. 이별수라는 거는 이제 결혼을 하니까 그게 이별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올해 같은 경우는 말띠분들 나쁘지 않아요. 운세가 뭐 아주 빠르게 흘러가는 운세긴 하지만 그만큼 안정되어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또 오뚜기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변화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어, 이상입니다.